힐링 오아시스. 소망이 부끄럽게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아멘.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자신이 십자가에 돌아가셔야 보혜사 성령님께서 오신다는 것을 설명했지만 제자들은 예수님이 돌아가시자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영의 일을 설명하셨지만 성령의 일은 영으로 받는 것이기 때문에 성령님을 모르는 제자들은 도저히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대속하신 십자가 사건 또한 영의 영역에서는 믿는 자에게는 구원을 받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지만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어리석은 일이 됩니다. 하지만 성령님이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소망을 이루어 주시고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위대하심이 이 땅에 드러나게 행하십니다. 제자들이 성령의 권능을 받고 땅끝까지 예수님의 증인이 된 것은 성령님의 능력이 그들 마음에 부어졌기 때문인 것처럼 우리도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의 권능으로 예수님의 증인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성령님의 능력이 아니면 예수님을 시인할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의 지혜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받아들이게 하셔서 구원되었음을 감사합니다. 이제 구원의 감사함으로 예수님의 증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 충만함으로 부어주시옵소서. 아멘.